지난 월요일부터 우리는 고난주간을 맞이했습니다. 고난주간을 가리켜서 수난주간이라고도 그렇게 말합니다. 토요일 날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 지내셨다가 오늘 주일 새벽 이명에 돌 무덤을 제치고 부활하셨습니다. 전국의 지역마다 연합 부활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역마다 세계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국이 비통에 젖어 있습니다. 진도 앞바다의 여객선 침몰 사고로 인해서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부활주일은 깊은 시름에 빠져 있는 유가족 및 실종자들과 예탁의 구조를 기다리는 가족들을 위해서 한마음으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슬픔에 젖어 있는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특별한 자비하심이 함께 해야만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 생사를 알지 못하여 불투명한 많은 우리 젊은이들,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부활주일을 온 교회가 다 지금 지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사고가 난 그 다음 날 어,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 임원들과 함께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정말로 어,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을 어떻게 함께 논을 길이 있다면 함께 논아야 되겠는데, 슬픔을 당한 그 가족들은 우리들의 그 깊은 애정과 사랑과 슬픔에 동참하고자 하는 이것들이 어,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생사를 알 수 없는 자식들 또 부모 형제들이 돌아온 길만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또 그 부두에 가서 함께 목놓아 기도도 하고 했지만은 돌아올 때 많이 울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생각하면서 참 어, 마음이 아파서 돌아왔습니다.
한 겨울이 지나고 나면 모든 잎들이 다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것처럼 우리는 낙엽수를 보면 다 죽은 것 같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나무들은 사실은 죽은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 그 속에는 생명의 박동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을에 떨어지는 낙엽더미 속에서 자연 생태계는 날마다 새롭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리요. 또한 한편 생각하면 기독교의 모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모두가 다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보는 역설적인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제자들은 도망가거나 멀찌감치 떨어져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세상이 끝이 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상은 끝장이 돼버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죽음 앞에서 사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회복 불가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두가 끝이고 나도 끝이라고 생각되어질 때 예수님은 또 다른 새로운 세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새로운 도약과 전진이요, 새로운 삶의 희망이 되는 기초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도망갔던 제자들은 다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에 빠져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바꿔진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다시 시작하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우리 온 믿는 백성들에게 무엇으로 다시 시작을 하겠는가? 에이레네입니다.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에이레네란 말은 헬라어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하고 완전하고 평화하며 서로 사랑하며 평강을 이루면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평강이란 말은 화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인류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예수님의 사심도 함께 더불어서 우리는 시작하자는 것입니다. 시기와 미움과 질투와 계층 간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뿐만 아니라 빈부의 격차의 갈등, 악한 자와 선한 자의 갈등, 진리와 비진리의 갈등, 아날로그 시대와 디지털 시대로 바꿔주면서 또 다른 새로운 시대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일은 옛날 이야기가 돼버리고 시간과 공간 속에서 역사가 변화무쌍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잠자고 나면 새로운 일들이 세상에 펼쳐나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을꼬 태산같이 걱정하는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남북관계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지 않습니까? 긴장이 팽배되어 있습니다. 일 분 일 초도 마음 편하게 살지 못할 정도로 불안 속에 살아야 합니다. 김정일이는 무인, 무인 비행기까지 청와대 안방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극도로 불안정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한반도의 긴장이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육이오 사변 이후로 가장 흉악하고 무서운 상태 속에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도 우리 백성들에게는 마음에 와닿는 것이 적습니다. 오히려 외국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의 불안한 지역으로 꼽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혀 그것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전쟁 준비를 완료해 놓고 있습니다. 제일 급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공갈인지 협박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어린이 불장난이 어른 싸움이 된다고 지금 극과 극을 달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엄청난 싸움에 말려들라고 하지 않습니다. 미국도 러시아도 중국도 일본도 말려줄 사람도 없고 말려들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국민의 보호가 그만큼 소중한 때 이기주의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엄청난 싸움에 아무도 말려줄 국가도 없습니다. 여기서 스스로 지혜를 발휘하지 못하면 우리는 공멸입니다. 죽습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이것은 끝장입니다. 정말 끝장입니다. 말로만 끝장이 아니라 끝장입니다. 지금까지 쌓아놨던 부와 명예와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 이 모든 것은 끝납니다. 아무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밤이 될지 내일 아침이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오히려 사분오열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되겠냐는 것입니다. 오히려 단합되어도 단합이 단합하고 또 단합해도 우리는 북한 공산주의자들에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약한데 오히려 이 안에서 무서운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계층 간의, 세대 간의 빈부 차이에 있는 자와 없는 자의 무서운 갈등 속에서 시간과 역사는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년 한 번씩 부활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과연 그리스도의 평화가 무엇인가? 어떻게 에이렌의 평화를, 평강을 누리고 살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오직 예수, 우리는 언제 어느 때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가 내 마음속에 있어서 세상을 바라볼 때는 불안과 초조와 절망과 끝장인 것처럼 보여지지만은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면은 그 마음에 평화를 우리 주님이 주시고, 아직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한반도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한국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 이민족을 지켜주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한반도 전체 평화로 깃들어진 놀라운 계기가 반드시 나는 오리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은 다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을 열심히만 믿으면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미국의 장래도 이 나라 이민족을 반드시 지켜주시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북한 공산주의자들에게 육이오 사변을 지켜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 이상도 가지 아니하며 우리가 신앙에만 우리 민족이 굳건히 쓴다면 반드시 우리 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나는 믿는 것입니다. 남북이 공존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시고 인간의 힘으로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 북한 김정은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증오와 미움에 앞서서 모든 것이 공멸이기 때문에 가슴에 안고 그들을 위해서, 북한 이천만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가 그리스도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고 새로운 부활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에게 첫 번째 하시는 말씀이 에이렌에 너희는 평강을 누리라. 어디, 어디서 누리랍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서 너희가 평강을 누리고 살라는 것입니다. 이웃과 관계가 평화로워지라는 것입니다. 국가 간의 관계가 평화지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인류가 평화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약속입니다. 평화, 평강입니다. 오늘날 이 평강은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고통과 절망과 좌절이 있기에 그리스도가 찾아오셨습니다. 낙심과 피곤과 고민과 절망이 있기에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죽음을 담고 슬픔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나는 오늘 우리 이 밤에, 오늘 이 시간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들만이라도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여 가슴속에 그리스도가 다시 여러분의 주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평강을 받으라. 이것이 바로 오늘 부활절 아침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마디. 오늘 이 평화가 저 북녘 땅에도 들려져서 북한의 수뇌부가 이것을 깨닫고 전쟁보다는 평화를 선택하는 최후의 방법이 우리 한민족에게 나와서 이곳에서 같이 수용하고 우리 한민족이 모든 부활절을 기점으로 해서 긴장이 완화되고 세대 간, 계층 간, 빈부의 모든 이 격차가 해소되는 우리 조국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신 두 번째는 전도로 우리를 파송해 주었습니다. 전도자로 파송해 주었습니다. 이 평화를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귀가 안 들어도 알려야 되고, 눈으로 보지 못해도 알려야 되고, 우리를 설령 성난 사자와 같이 왜 내게 평화를 알리느냐? 나는 평화 같은 것이 필요 없다. 나는 지금 죽기를 각오한 사람이야. 이런 사람에게도 맞을 각오 죽을 각오를 하고 평화를 알리자, 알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세상에 말하는 평화는 알려도 반항이 나올지 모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는 성난 파도와 같은 군중 앞에도 예수의 이름은 평화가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 평화를 알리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절 이하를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무엇하러요? 내가 너에게 가르쳤던 사랑과 평화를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하시고 나신 다음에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보낸다는 말은 아포스텔로라는 말인데 이 말은 전권대사라는 말입니다.
내가 너를 나의 전권대사로 보낸다. 뭐? 평화의 사도, 사랑의 전권대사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대리인으로 파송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전령으로 보내셨습니다. 인류의 정권대사로 보내시고 그리고 파송하시고 결국은 죽음으로 인하여 승리케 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주님은 우리를 그 평화의 정권대사로 지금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는 악을 선으로 이겼습니다. 어둠을 빛으로 밝게 맞췄습니다. 절망과 좌절의 성난 군중을 오히려 평화로 바꾸었습니다. 나는 이 평화는 공산주의도 김정은이도 모두가 다 무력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도 새로운 제이의 생명이 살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필요로 해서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필요로 해서 우리를 증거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리 모든 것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예수의 이름으로 행해야 전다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도 나는 내 신앙에 변함이 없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예수만 다 믿어버리면 통일도 오고 평화도 오고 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최고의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상을 섬깁니까? 하나님만 믿으면 평화가 옵니다. 모두가 다. 전 학교에서 예수만 전하면 평화가 옵니다. 예수만 전하면 사랑이 옵니다. 어린 자녀들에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모두가 예수만 전하기만 하면 미움과 증오와 질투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범죄가 사라집니다. 자살이 사라집니다. 폭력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것을 지도자가 못하느냐 이 말입니다. 됩니다. 전합시다. 우리는 이 땅이 이 지역이라도 경석기를 통하여 나는 복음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제 달걀 하나를 가지고 많은 이웃에게 만 개를 전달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 그 사고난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문구가 하나가 들어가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렇구나. 우리 교회가 참 이런 일을, 좋은 일을 하구나. 너무 좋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숨을 내쉬며 주님이 하신 말씀이 디플땡 불데스, 성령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시면서 왜 주님 자체로 우리에게 만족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영이신 성령을 받으라고 했습니까? 주님은 다시 부활하셨지만은 이 땅에 오래 계시지 아니하고 원래 오셨던 하늘로 다시 승천하셨기 때문입니다. 어제 내가 동아일보를 보니까 미국의 천문학, 천문대에서 쌍둥이 지구를 하나 발견했다고 그래요. 똑같은 쌍둥이 지구가 이 우주에 하나 있답니다. 나는 그걸 듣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물도 있고 산소도 있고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럼 쌍둥이 지구에는 누가 계실까? 혼자 생각한 거야. 아, 우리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실 때 육체로 그대로 가시고 손을 흔들어 승천하셨는데 그럼 그 쌍둥이 지구에 계실까? 그걸 보면서 별 생각을 다 해봤어요. 쌍둥이 지구의 베일이 우리 죽기 전에 살았을 때 어서 빨리 그 베일이 벗겨졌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때까지 그 나의 영인 성령의 지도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프뉴마 하기온이란 말입니다. 이 말은 거룩한 영, 예수의 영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여러분 그 주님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모셔드리고 그와 같이 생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지만은 우리 심장 가운데 모셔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그리고 못 박히신 그 순간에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에 여기저기서 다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그 몰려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디풀땡 불데스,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떠나지 말고 항상 같이 있으라, 같이 있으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을 모시고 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항상 인도받으라고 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계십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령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의 능력이 되신 성령을 우리가 의지하라는 명령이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라는 것이며 이후로 다시 그분과 새롭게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어떤 일이 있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의 삶에 성령님을 모셔드리면서 새롭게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거룩한 부활절에 성령님 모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본 설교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에 대해 더욱 큰 은혜를 받고자 하시는 분은 경서교회 선교위원회로 전화주시면 신앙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며 아울러 신앙간증책자도 선물로 드립니다. 대표 전화는 지역번호 공삼이 육팔사 팔이사일, 지역번호 공삼이 육팔사 팔이사일 번입니다.